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재 Here we go 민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해결사를 만나러 왔어요. 어떤 해결사게요? 아, 이쪽인가? 네, 어쨌건 바로바로 취업 해결사입니다. 취업 해결사 광주인력개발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광주인력개발원에서 스마트 팩토리 교육 관련 과정을 습득해보고 입학과 동시에 취업도 바로 끝난다는 이 광주인력개발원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laughs> 여러분 빨리 어, 고마워, 이거 얼른 갑시다. 아! 여러분, 제가 지금 바로 교육과정을 배우러 가고 있는데요. 헉, 잠시만요. 여기도 배우시는 것 같은데? 오! 아, 다들 아, 열심히 하시네. 화이팅! <laughs> 여기 지금 두 분이 서 계세요. 떨리는 마음으로. 안녕하세요.
그다음 정리정도 잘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화 설비 제어 쪽의 최병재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공장 플랫폼 삼 개월 차 훈련생 박범수입니다.
오, 엘리트라고 들었어요.
<laughs> 맞습니다. 엘리트. 네네.
<laughs> 교수님, 그러면 저 오늘 뭐 배워요?
예. 아, 저희는 지금 스마트 공장을 잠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스마트 공장은 자동화 설비의 한, 한 단계 up된 단계로 저희가 씨피에스라든지 아이오티라든지 이런 것도 접목해서 할 거고요. 오늘은 이 공압을 이용해서 유압, 공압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교육을 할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캐드라는 어떤 프로그램 이용해 가지고 솔리드웍스를 이용해서 만져볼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실습, 이미 직접 막 선을 까보고 램프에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 실습도 해볼 거고, 그다음에 피엘씨라는 어떤 수업이 있는데요. 거기는 뭐 이렇게 손을 막 눌러가지고 어떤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이 내용까지 할 거고, 마지막에는 공정 설계 실습으로 해서 뭐 로봇이 좀 움직여서 물건을 가져오는 것들을 좀 시뮬레이션을 만들어서 오늘 일정을 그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거 다 하면 완전 박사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laughs> 아, 그쵸.
어, 제일 빠른 신속하게 지금, 어, 우수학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신속 하루 만에. 네, 한번 잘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예, 예. 지금 여기 있는 장치가 공압장치인데요. 공압장치는 기계나 전기적인 힘으로 인해서 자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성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여기 한번 눌러보실랍니까? 이쪽 위에 버튼을?
아, 이거 뭐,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보십시오.
그래요?
여기 제일 위에. 예.
여기요?
예, 예, 예.
응? 잠시만요. 왜 무섭지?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저.
어, 음, 여기 있는 전기적인 제어를 우리가 이게 회로를 보고 직접 접점이라든지 내용들을 확인한 다음에 연결하면은 이렇게 제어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램프에 한번 불이 들어오는 걸 한번 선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예.
어, 이거는 뭐 안 나오죠?
예, 예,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위에다가 한번 연결 한번 해보십시오. 저 위에다가.
자, 그리고 나서 방금 했던 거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서 어, 나옵니다.
아, 또 나오죠? 아, 이제 익숙하니까.
<laughs> 예. 자, 그 상태에서 램프에 불이 들어온지 봐보세요.
어머, 어머. 어, 우와.
어, 그렇죠. 예, 예. 여기서 이제 또 다른 뭐 소리를 내고 싶다든지 하면은 한번 눌러보십시오.
응.
아, 소리가 나는 거죠. 예. 그래서 기본적인 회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시스템에 맞춰가지고 구성을 하는 게 여기서 공압에 이루어지는 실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공압이랑 유압이랑 한 글자 차이니까 뭔가 원리는 비슷하다.
네, 맞아요. 아까 버튼 누른 것처럼 위에서는 똑같고요.
<laughs>
기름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 기름을 안으로 다시 넣어주는 역할만 해주는 호스가 하나 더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해당되는 동력을 한번 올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압력 올리면은, 네, 한번 또 눌러보실랍니까?
어, 무서워. 네?
네, 그죠?
이, 이거도 이거예요, 혹시? 아. 어.
아까 공압하고 어때요? 조금 비슷하죠?
네.
예, 그런데 이 실린더는 좀 길고 또 힘이 꽉 찬 거죠. 그 다음에, 예, 예.
아.
그 다음에 밸브도 아까 공압과 다르게 또 무겁고 크고, 왜냐하면 큰 힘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단계로 한번 또 가볼까요? 교수님이 바뀌셨어요.
네, 솔리드워크를 이용한 캐드 실습을 담당하게 될 이승찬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솔리드워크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삼 차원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홀하고 이 볼트를 조립하기 위해서는 여기 메이드를 클릭합니다. 밑면을 선택합니다. 가운데를 누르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이 면을 또 선택합니다. 그러면 완벽하게 볼트가 붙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똑같이 붙습니다.
<laughs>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해서
밑, 밑면 선택하시고
음.
돌려서 여기 위에.
두 개가 완성된 겁니다.
우와.
네, 이렇게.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우리가 실제 만들어진 제품을 육안으로 볼 수 있고 얼마든지 회전시켜서 위치를 볼 수 있고 또 구조물의 형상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음. 교수님, 너무 설명 잘해주셨어요.
네. 아, 예.
재밌게 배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최병재 교수님을 통해서 프로그램 실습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프로젝트 실습이라고 해서요. 우리 조원들이 이 인 일 조를 해서 기존의 시스템들 정말로 현장에 있는 걸 꾸미는 그런 곳입니다.
옆에 훈련생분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자동화 설비 과정 훈련 과정을 듣고 있는 훈련생 이승우라고 합니다.
일단은 선을 좀 깐 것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을 와이너클을 좀 연결하는 것들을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여기에 요, 요만큼을 전선을 집어넣어서 압착기로 눌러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정도 들어갈 요만큼의 피복을 벗겨주도록 할게요.
네. 음.
찝어서 쭉 당겨주시면 피복이 벗겨지거든요. 네.
일단 맞죠? 눈이 잘 안 보이나 봐요.
꽉 눌러주시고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laughs> 잠시만요.
살짝 그 사과 쪼개는 느낌?
저 이걸로 해볼게요. 제가 이걸로.
네. 그러면은 가장 아래쪽 부분 쪼개듯이
<laughs> 아니, 제, 제 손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제가 전선을 네, 꽉 누른 상태에서
깍 누르고.
그렇죠. 당기는 거죠.
아!
예, 그렇죠.
네, 좀 더 당겨,
아!
예, 그렇죠.
네, 좀 더 당기시면 돼요.
아, 됐다!
예, 예, 성공, 성공. 맞습니다.
네.
어.
있는 힘껏 꾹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면은 눌린 거 보이시나요?
우와. 아니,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악력이 진짜 약했거든요? 근데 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
음,
제가 못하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이 기기가 이제, 예, 조금 힘이, 음, 기기가 좀 힘이 들어가는 거라.
아니죠? 기계가 이상한 거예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시만요. 하나, 둘,
둘, 셋. 힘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자, 여기 있는 도면은요, 예, 피엘씨의 어떤 해당된 도면들과 연결된 선들이거든요. 이거를 저기에 맞도록 배선, 배관을 그대로 하셔야지만이 작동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해야 될 실습은요, 네. 이제 이게 피엘씨라는 거 프로그램을 이쪽 장비하고 연동을 시켜볼 거예요. 현재 이게 간단한 실습을 했는데 지금 선 하나 뺐지 않습니까? 네. 이걸 직접 리포터님 연결해가지고, 예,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네, 시계 방향 한번 돌려보십시오. 네, 이렇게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십시오. 돌리시고 아까 스위치 있죠? 네, 저 녹색 스위치를 한번 눌러보십시오. 예, 그리고 방금 빨간 불 혹시 보였나요?
어? 뭐예요?
다시 한번.
잠시만요.
예, 예.
아.
그래서 여기 있는 접점들을 여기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적인 현장에 있는 장비를 연결해보고 만져보는 그런 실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이거 만져보실래요?
어, 아, 괜찮아요.
해볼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여기는 지금 씨피에스라고 사이버 물리 시스템을 꾸미는 그런 소프트웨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장에서 직접 공장을 구축하기 전에 제대로 된 물건이 나오는지 그 시간 안에 잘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보시면 됩니다. 협동 로봇이라는 것을 이렇게 구축을 했어요.
네.
공작물이 나올 때 이 협동 로봇이 가공하고 해주는 것들, 그 내용들을 꾸며봤습니다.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공작물 나오는 것을 일단 이 협동 로봇이 넣어서 가공을 한 다음에 이게 끝나면은 다시 잡아서 이쪽 컨베이어 쪽으로 이동시켜주는 것을 진행하는 거죠.
민지 씨 안녕하세요.
네, 이제 마지막 수업이죠.
예, 예.
근데 또 교수님이 바뀌셨네요.
예.
<laughs>
저는 자동화과에 재직 중인 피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김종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 시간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배워볼게요.
지금 이곳은 지금까지 배웠던 기본을 응용 실습할 수 있는 피엘씨 응용 실습 시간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쓰고 있는 장비들을 저희가 교육용으로 맞게끔 자동화 설비를 제작을 해서 이렇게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스위치를 동작을 해서 여기 램프가 켜지는 부분하고 이 터치 화면에서 동작을 해서 이 라인이 돌아가는 과정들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별적으로 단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한 사이클, 한 공정이 움직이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하고 비금속을 하나씩 여기다가 투여를 좀 해주세요.
이게 금속이고요. 이게, 이게 예, 네.
예, 예. 플라스틱이 비금속입니다. 안 무서우니까요.
아, 너무.
<laughs> 단속.
단속?
그러면은 지금 드릴 작업을 하고 내려가면은 컨베이어를 타고 원하는 위치에 가가지고 멈추게 됩니다.
우와, 우와.
금속하고 비금속을 좀 넣으시고, 금속이면은 여기 창고에다 저장을 하고 다시 한번 단속 누르면 비금속이면은 컨베이어 밖으로 적재를 할 거예요. 지금은 비금속이죠.
네.
그러니까 비금속이니까 컨베이어 바깥쪽으로 이렇게 적재돼서 끝나게 됩니다.
위아래로.
이제 지금은 단속 운전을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지금은 연속 운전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죠.
근데 어, 엄씨가 넣어야 되겠죠?
여기를 금속, 비금속 섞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속 누르겠습니다.
연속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움직이죠.
이거는 금속이니까 일로 오겠다.
금속이니까 예, 이리 갈 거고요. 그래서 지금 투입 수량이 그 수량을 지금 두 개만 설정을 했기 때문에 금속 한 개, 비금속 한 개 해서 그 연속 공정이 끝났습니다.
아, 네. 어, 끝났다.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여기 피엘씨하고 에이치엠아이에 관련된 응용 실습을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끝내야겠네요.
아유, 예.
네, 저 이제 완벽하게 다 한 것 같아요, 교수님.
그래요?
네.
예.
아.
이제 그러면 취업만 하시면 되겠네요.
네, 취뽀를 위해서. 아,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체험 과정 마쳤는데요. 어, 이렇게 마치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인터뷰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수님께 이 과정을 왜 학생들에게 추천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요즘은 사 차 산업이라는 게 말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실제적으로 장비를 만져보고 한다는 게 쉬운 데가 없죠. 광주인력개발원 이런 곳에서 직접 만져보고 앞으로 그런 장비를 잘 운영하신 분들이 현장에 가서 능력 키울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위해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시작은 아버지께서 한번 예, 권유를 하셨, 하셔서 듣게 되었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고 해서 흥미가 생기는 것 같아요.
특별히 뭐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다거나 큰 목표 어떤 건지 여쭤볼게요.
그 피엘씨가 제 적성에 좀 맞는 것 같아서요. 피엘씨 관련된 직업으로 진로를 잡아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민지 씨 오늘 어때요? 많은 체험을 하셨는데.
체험하기 전에는 추상적으로만 느꼈었는데 제가 직접 막 손으로 해보기도 하고 시행착오도 겪으니까 훨- 훨씬 와닿는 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또 이 과정을 다른 학생분들도 배우고 있잖아요. 미래 전망도 밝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할 거고 기술적인 것들 더 공부 많이 할 거고 취업이든 아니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과정에 준비할 겁니다.
오늘 이렇게 광주인력개발원에서 스마트 팩토리 과정 한번 체험해봤는데요. 여러분 이 과정에 관심 있으시다면 대한상공회의소 광주인력개발원 홈페이지 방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인재개발TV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